파이를 외쳐라. 자, 지금부터 저와 함께 파이의 개념을 함께 알아가 봐요. 모두 집중! 3.14로 시작해서 끝이 없는 파이. 이러한 파이는 원주율이라 불리는데요. 그런데 원주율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? 여기 원이 있어요. 이 파란색 부분은 원의 둘레, 즉 원주이죠. 이 검은 부분은 넓이고 이 선은 지름이에요. 이 선이 반은 반지름, 즉 지름이 6cm이며 반지름은 3cm. 한마디로 지름 나누기 2는 반지름입니다. 그런데 이 개념들은 원주율 파이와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? 여기 원이 있죠? 그런데 이 원주와 지름은 일정한 규칙이 있어요. 바로 원주는 지름의 3.14 배라는 것인데요. 바로 여기서 3.14배가 원주율 파이라는 것이죠. 그럼 이 원의 원주가 6cm이고 지름은 모르는 상황에서 원주율이 3이라면 원주 나누기 원주율을 한 값인 2cm가 답이 되겠군요. 재미있게 보셨나요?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앞으로도 파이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아요. 감사합니다.